우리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양한 대답이 있겠죠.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또는 전도다, 선교다, 헌신이다, 순종이다, 봉사다, 성도의 교제다 등등 자신의 신앙 스타일에 따라 많은 대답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서기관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 동일한 질문을 했습니다. 모든 계명 가운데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씀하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을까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모든 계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첫째 되는 계명은 관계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수평적으로는 이웃과의 관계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두 관계에서 승리하면 신앙의 승리요, 이 두 관계에서 실패하면 신앙의 실패입니다. 그런데 이 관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에 치우쳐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수직적인 관계가 중요한 만큼 수평적인 관계도 중요합니다. 수평적인 이웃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처럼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진짜 승리는 이 두 관계의 밸런스가 맞는 신앙생활을 할 때 신앙의 참다운 승리가 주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수평적인 관계, 수직적인 관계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켰고 수평적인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시킨 자리입니다. 우리는 늘 신앙생활할 때 이 십자가의 회복을 늘 기억해야 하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관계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되 죽도록 사랑하는 것이고요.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랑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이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 안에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있어야 진정한 크리스찬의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사랑은 사용이 아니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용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안 되는 것이죠. 이웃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러한 두 방향의 사랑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에 승리할 때 우리의 신앙이 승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수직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으로 승리하고 있습니까? 아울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웃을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웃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요. 이런 수평적인 사랑에 승리할 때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사랑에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